한번 여기서 뛰어보세요. 뛸 때 그냥. 지금 보시면은 우리 세 분 다 위로 이렇게 뜨고 계시잖아요. 네. 이거는 이제 우리가 어렸을 때 방방 놀듯이, 놀듯이 이렇게 뛰는 거잖아요, 이렇게.
야.
근데 이거는 이렇게 뛰는 게 아니라 매트를 바닥에 누르는 느낌으로 이렇게, 이렇게 뛰는 거예요. 발바닥 전체로, 발바닥 전체로. 오케이! 좋아요, 발바닥 전체로. 자, 잠깐, 잠깐만요, 언니. 자, 우리, 우리 미니 씨는 다리 좀 매트한테 좀 놔주세요. 이렇게 뛰는 게 아니라 얘를 위로 뛰어주시는 건데 누르는 거예요. 오케이, 오케이, 아, 좋았어! 누르는 거예요. 오케이, 오케이, 아, 좋았어!
아, 어.
좋았어!
운동신경 진짜 없는 친구인데 바뀌네요, 진짜.
내 옆에 골반을 스치듯이. 하나, 둘, 셋. 좋아요. 이 상태에서 아까 우리 방금 스텝 어떻게 했죠? 하나, 둘, 하나, 둘, 셋. 아우, 박수 몇 명 있다, 셋.
야, 저건 박자 감각도 좋아야 되겠다.
네, 탄성에 저항을 하면서 또 칼로리 소모가 높아지기 때문에요. 예, 동작만 정확하게 하시면은요, 음. 칼로리 소모를 더 많이 높일 수가 있는 운동입니다.
발 뒤꿈치를 여기 지금 마크 보이죠? 마크. 자, 눌러보세요. 마크 눌러보고 아까 모았을 때 점프 하고 점프 하고 점프. 오케이? 시작. 하고 점프 하고 점프. 박수 몇 번 칠 거야? <laughs> 얘 미리 얘기해줘. 브래드피트의 짐캐리! 화이팅! 심하은 다이어트! 화이팅! 서! 사! 사! 다리 먹어!
와, 저 탄력. 지금 다 하고 있는 거 맞죠? 다 달라. 다 다른 거 하는 거 같아.
사! 자, 두 번! 두 번! 두 번! 가! 어우, 목소리 좋다! 자! 하! 저기 상태! 사! 사!
근데 이거 노래 어디서 많이 들어본 목소리인데요?
아, 좋았어!
무슨 노래야?
잘 뛴다, 자! 아, 좋아!
어, 이거 내, 내가 내 거네. 내, <laughs> 내 노래.
예? 무슨 소리야?
아, 뭐야? 뭐 앨범 내셨어요?
아, 제가 복면가왕에서 불렀던.
아.
솔직하게 얘기를 해봐.
축구 선수 이천수 선수입니다.
어, 제 노래가 어떤가요?
네? 괜찮네요.
아, 재밌게 가르치네.
아, 운동 될 것 같아요, 진짜로.
땀 닦고 물 주세요. 좋습니다.
이거 사이 안 빠질 수가 없네. 안 빠질 수가 없어.
잘하고 있어요.